하나 둘 셋, Who is the best? Alphabat. 안녕하세요, 알파벳입니다.
안녕하세요, 알파벳입니다.
어우, 꿈을 꾸는 소녀 소녀들이여, 안녕하세요, 알파벳입니다.
안녕하세요, 알파벳입니다.
<laughs> 네, 어, 그 저희가 이제 워너비 아카데미에서 교육을 좀 받았었는데요. 네. 그래서 받으면서 달라졌던 느낀 점 이런 거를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그냥 일반적인 뭐 연기나 노래가 아닌 조금 더 디테일한, 좀 더 뭔가 우러나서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배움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전문적으로 배우지 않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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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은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이렇게 현직에서 엄청나신 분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저는 어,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카파군은요?
아, 저는 이- 음, 그 이제 노래를 부를 때 이제 그 상대방에게 이제 전달을 잘 줘야 되는데, 어, 저는 이제 그 전에 그 노래를 부를 때 저 혼자 감동을 먹고 했었는데,
네. 네. 네.
음,
이제 여기서 이제 워너비 아카데미 이제 여기서 이제 피디님께 이제 레슨을 이제 받고 나서 이제 관중들에게 이제 감동을 주고 약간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네,
아,
오호.
예, 그랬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그리고 앱실론 군은요?
어. 어, 저도 약간 카파군이랑 약간 생각이 비슷한데 여기서 추가로 말하자면은 조금 음, 어, 그러니까 노래만 잘해서 감동을 더해질 수도 있지만 거기서 연기가 필요하다.
네. 네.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어,
응.
극대화시킬 수 있는 것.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냥 심심하게 이렇게 노래 부르는 것보다 뭔가 손짓 하나를 했을 때 더 감동을 더 줄 수도 있다.
네.
이런 세세한 부분을 더 캐치를 많이 받아갖고 정말 좀 색달랐던 것 같아요.
어, 네. 네.
아, 노래를 노래만 잘해서가 되는 게 아니라 진짜 이런 제스처도 정말 중요 중요하구나라는 걸 너무 많이.
음. 그렇죠.
완벽한,
네.
어, 그래서 카파군이랑 너무 공감이
완벽한 예, 프로적인 네,
네.
됐었어요.
예,
근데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수가 노래만 잘해서 춤만 잘 춰서 되는 게 아니라 좀 더 본질적인 뭔가 다른 게 있다
음,
음,
예, 예,
라는 거를
맞아요.
예,
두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교육을 받을 때는 솔직히 이제 노래만 잘하는 방법 뭐 그렇게만 배웠기 때문에 무대에서 하나의 손동작, 아니면 눈빛 이런 이런 거에 대한 자- 솔직히 제스처는 사실이 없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걸 좀 어떻게 하면 본질적으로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가르침이었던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더 그리고 또 선생님들께서 되게 좀 앞서 계셔서 좀 약간 이제 트렌디한 것들 이런 거에 대해 아무래도 한 발짝 앞서 계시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무래도 경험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가르침 자체가 되게 본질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깊숙하게 딥하게 들어가서 좀 더 어, 저를 이끌어내고 제 안에 있는 것 중에서의 좀 더 어, 잡다한 것들은 조금 이렇게 버리고 잘못된 습관들은 버리고 좋은 장점을 끌어올렸던 것 같아요.
음, 어, 맞습니다.
그래서 좀 더 좋은 기회와 좋은 공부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음,
네,
앞으로 계속 짬만 내면은 희성 피디님한테 계속 가르침을 받고 싶은데 가능하겠죠? <laughs> 네.
가능하겠죠.
예.
네, 그래서 어, 꿈꾸는 소년, 소녀들이 좀 더 꿈을 잘 꿀 수 있도록 저는 어, 좋은 환경이 배움의 터전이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네.
정말 중요하죠, 그게.
예.
그렇죠. 처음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이쪽 일을 하다 보면 너무 힘든 일들이 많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되면은 또 이제 너무 또, 또 다른 길을 포기하게 되는, 이런 길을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더 좋은 가르침과 올바른 교육을 받아서 저는 이제 조금 더 멋있는 가수들이 나타나서 또 같은 가수 생활을 꿈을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맞아요. 네.
어, 저희도 알파벳도 열심히 꿈을 이룰 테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꿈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알파.